램찌 영상툰 구독, 좋아요. 어? 저기 지나가는 사람 너희 오빠 아니야?
어, 그러게.
오빠! 어?
옆집 아줌마? 옆집 아줌마랑 오빠가 왜?
왜? 너희 오빠 아니야? 아니야. 그냥 닮은 사람인 것 같아. <laughs> 가자. 나왔어.
왔어? 야, 치킨 사왔어. 먹어.
오빠, 이거 옆집 아줌마가 사주신 거야?
마트에서 장 보신 거 드려드렸어. 고맙다고 사주시던데? 아무래도 오빠랑 옆집 아줌마가 수상합니다.
몇 개월 전이었어요. 누구세요? 안녕, 나 옆집 아줌마인데 우리 집에 전구가 나가서 내가 키가 안 닿아서 그러는데 좀 도와줄래? 제가 도와드릴게요. 아니, 네가 도와줘. 이런 건 원래 남자들이 잘하잖아. <laughs>
나도 전구 걸 줄 아는데 남자 여자는 무슨. 네, 도와드릴게요.
고마워. 역시 너희밖에 없다. 옆집 아주머니는 남편분이 많이 바쁘셔서 혼자 지내시는 시간이 많으세요. 그래서 곤란한 일이 생길 때마다 혹시 택배 좀 받아줄 수 있을까? 중요한 거라서. 미안한데 우리 집 수도가 얼어가지고 샤워 좀 해도 될까? 아유, 시원하다. 너희 밥은 먹었어? 너희 보면 내가 다 대견해. 어려운 일 있으면 늘 아줌마한테 말해야 한다. 알았지? 내가 자식은 없지만 내 아들, 딸 같아서 그래.
저희 집은 부모님이 두 분 다 안 계셔서 이모네서 얹혀 살고 있어요. 그렇지만 이모도 너무 바쁘셔서 20대인 오빠가 거의 제 부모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배고파.
매점 갈래?
나 돈 없어. 오빠, 배고파. 내가 알바 하나 더 구할게. 좀만 기다려. 이모한테 용돈 달라 하기가 죄송해서 학원은 꿈도 못 꾸고 밥은 하루에 한 끼만 먹을 정도로 아끼고 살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옆집 아주머니는 늘 도와주셨어요.
너 알바 구한다면서? 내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알바하는 거 어때?
정말요?
응. 너희가 늘 내 부탁 잘 들어준 것도 있고 시급 넉넉하게 넣어줄게.
이렇게 좋은 분인데 뭐가 문제냐고요? 야, 받아. 용돈.
대박! 진짜? 고마워, 오빠.
아껴 써라. 알았지?
몇 개월 만에 용돈인데 당연히 아껴 써야지. 고마워.
낌새가 이상해진 건 한 달 전부터였어요. 여보세요.
이따 저녁에 아줌마랑 피자 먹을래? 요즘 뭐 필요한 거 없어? 아줌마가 다 사줄게. 말만 해.
아줌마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오빠만 자주 부르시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수상하잖아요.
아씨, 너무 자주 부르는 거 아니야? 설마 사귀는 건가? 아니야. 오빠도 눈이 있는데 아니겠지. 그래도 아줌마가 40대 치고는 엄청 젊어 보이는. 나왔다. 오빠, 이 시간까지 아줌마랑 있었어? 어? 아줌마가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부르셔서. 왜? 아니야. 근데 오빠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더라고요. 야, 용돈 받아. 오빠, 용돈 왜 이렇게 자주 줘? 아줌마가 나 열심히 사는 거 보기 좋다고 용돈 주시던데? 그치만 혹시 아줌마가 오빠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뭐? 맨날 저녁에 나 빼고 오빠만 부르잖아. 그리고 오빠한테만 월급 많이 주고 그런다며. 뭔 쌉소리야. 아줌마가 날 왜 좋아해. 야, 줄 때 받아. 안 받을 거야? 오빠는 아니라고 하지만 저는 신경 쓰입니다. 만약 진짜라고 해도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아, 맛있어. 야, 천천히 먹어. 굶었냐? 아줌마가 아니었으면 이것도 못 먹었겠지? 왜 종처럼 맨날 아줌마를 도와주는 거냐 묻고 싶지만 오빠한테 알바 그만두라고 할까? 그러면 다시 가난해지는데. 지금의 행복이 날아갈까 무섭지만 다시 예전처럼 용돈도 없고 가난하게 살더라도 오빠와 옆집 아줌마가 친해지는 걸 막아야 할 것 같아요. 아니면 정말로 친절한 아주머니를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